여기서 나는 확실히 하려고 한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에게 고한다. 당신은 하나님을 악마보다 더 나쁘게 표현하고 있다. 더 거짓되고 더 잔인하고 더 부당하게 말이다. 안녕하십니까. 랜선 선교사 다메섹입니다. 오늘은 예정론 관련해서 하나 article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번역을 직접 해봤어요. 그래서 article을 직접 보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밑에 링크에 보시면 되고, 이것에 대한 저의 평가, 그런 것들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정론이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하는 그런 신학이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인간의 선택보다 앞서고 인간의 구원을 창세 전부터 결정을 해놓으셨고, 약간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것이 예정론이라 할 수 있고, 이쪽을 따르는 것은 장로교단이 있습니다. 거기에 반대하는 쪽이 감리교, 성결교 이런 쪽인데, 존 웨슬리라는 설교자를 중심으로 이제 반대를 해요. 그분은 우리의 자유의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우리의 자유의지, 그리고 믿는 건 우리 책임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편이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대립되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예정론적인 입장은 우리나라 교회가 거의 장로교이기 때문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서 이제 웨슬리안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특별히 이제 장로교인들이 많이 사용을 하는 로마서 9장의 구절, 토기장이 비유, 그것에 대해서 웨슬리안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는가, 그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약을 해서. 참고로 여기서 용어 설명을 드리자면은 예정론 쪽을 따르는 것은 이제 칼비니스트라고 합니다. 칼빈주의자, 종교개혁자 존 칼빈의 그런 사상을 따랐다 해서 칼비니스트라고 하고, 그 사람들은 이제 예정론을 따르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article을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로마서 9장은 칼빈주의자들에게 필살기로 여겨지는 텍스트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9장이 개인의 구원에 대한 선택의 교리를 말하고 있다고 하죠. 9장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가서 로마서 9장을 읽어보시고, 안 되는 분들은 제가 상기를 시켜드릴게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구절. 하나님이 이렇게 선택을 하고 편애를 하는 거에 대해서 인간인 우리가 어찌 반항을 하겠느냐, 이렇게 말을 하면서 토기장이 비유를 들죠. 토기장이가 토기를 이제 빚어서 토기가 마음에 안 들어서 갖다 버렸는데, 깨버렸는데, 그 토기가 토기장이한테 어떻게 감히 이제 반항을 하겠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로마서 9장. 정말로 이게 개인의 구원이 선택됐다, 아니면 유기됐다, 이런 뜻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밝히는 겁니다. 존 파이퍼는 로마서 9장에 대한 칼빈주의자들의 해석이야말로 자신이 칼빈주의자가 된 결정적인 계기였다고 말을 해요. 그래서 알마니안이라고 스스로를 지칭하고 있는데, 알마니안과 웨슬리안은 조금 달라요. 다른데 뭐 일단은 article에서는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알마니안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알마니안들은 로마서 9장에 대해서 다른 결론을 내린다. 우리는 이 구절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한다. 하나님이 더 큰 목적을 위해 이스라엘을 어떻게 선택하고 또 어떻게 대하셨는지 그거에 대한 구절이지, 개개인의 그런 구원에 대한 얘기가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로마서 9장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살펴보자. 첫 번째, 로마서 9장을 이해하려면 10장과 11장을 함께 읽어야만 된다. 칼빈주의자들은 로마서 9장에서 10절에서 24절만을 이용하는 걸 좋아한다. 하지만 더 큰 맥락, 바울이 던지고 있는 주제, 논증의 흐름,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파악해야 된다고 말을 하는 거죠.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자신들의 혈통에 의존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육체적 자녀였기 때문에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여겼다. 바울은 야곱으로 대표되는 이스라엘과 에서로 대표되는 에돔을 예로 들어서 혈통이 축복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을 밝히고 있습니다. 모두 아브라함의 자손이었고 심지어 이스마엘과 에서는 장자였지만 그 중에서 야곱과 이삭만 선택됐다는 거죠. 야곱의 후손이라는 축복에도 불구하고 유대인 개인들은 이방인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이게 바울의 논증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9장의 서두에서 자신이 국가로서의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이제 로마서 9장 1절에서 5절 그쪽을 보면 핵심 부분만 말을 할게요. 성령 안에서 양심이 나와 더불어서 증언을 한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있는 대상은 이스라엘 사람이다. 바울은 이제 로마서 9장의 마지막에서도 자신이 국가로서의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로마서 9장 30절에서 32절에 보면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느니. 역시 이스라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국가로서의 이스라엘이 로마서 9장, 10장, 11장 전체에 걸쳐서 다뤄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단 한 번도 개인의 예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않다고 얘기를 해요. 두 번째, 칼빈주의처럼 들리는 로마서 9장의 구절들을 읽을 때는 바울이 자신의 논증에 인용하는 구약 구절들을 참조해라. 그러니까 이 바울이 인용한 구약의 구절들을 살펴보면 그게 국가로서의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다. 개인이 아니라. 마치 그 구절들이 개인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예를 들어서 야곱, 에서, 그리고 파라오 이런 사람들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구약 성경의 이 구절들은 이 개인들이 실제로 국가의 헤드로서, 그러니까 각각 이스라엘의 헤드인 야곱, 에돔의 헤드인 에서, 그리고 이집트의 헤드인 파라오를 얘기하고 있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국가들에 대한 상징인 거죠. 예를 들자면 창세기 25장에서 23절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그리고 말라기 1장 1절에서 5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얘기를 하죠. 그 미워한 족속에 대해서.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결국엔 진노를 받은 쪽이 에서지만 그 결과는 국가로 드러난다. 국가에 대한 얘기를 심볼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토기장이 비유 같은 경우에도 바울의 오리지널 비유가 아니라 예레미야서에서 가져온 구절이에요. 자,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10절을 보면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려거나 멸하려 할 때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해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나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 여기서 이 예레미야 본문에서 주목할 점은 토기장이이신 하나님이 이 국가가 할 행동을 미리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국가가 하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지 안 행하는지를 지켜본 후에 그 행동에 대한 결과로서 그 국가를 어떻게 할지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무조건적 개인 선택의 교리에 완전히 반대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로마서 9장의 바울의 논증과도 정확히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리스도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고 그 결과로 토기장이신 하나님이 그들을 적절하게 대하실 것이다. 자, 여기서 알아야 될 또 하나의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증오의 히브리어 관용구예요. 로마서 9장 13절과 말라기 1장 3절에 쓰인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이 관용구는 다른 사람보다 덜 사랑한다는 뜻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에서와 그의 자손들을 미워하고 저주하고 너 죽어라 이렇게 했다는 뜻이 아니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국가를 에서의 국가보다 더 선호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자손들을 메시아가 나올 특별한 줄기로 선택하셨다. 예수님도 이런 비슷한 관용구를 썼다고 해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게 누가복음 14장 26절 말씀인데, 이게 부모님을 막 경멸하고 미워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왜냐면 이거는 십계명을 어기는 일이잖아요. 예수님이 말하고 있는 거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부모님을 향한 사랑보다 커야 된다. 이제 비교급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똑같은 말이 야곱과 에서에 대해서 쓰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서를 미워하였다라는 말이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을 미워하기로 작정해가지고 애초부터 구원받지 못하게 결정했다, 이런 결과가 될 수는 없다라는 거죠. 파라오의 경우를 한번 볼게요. 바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다루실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비유하기 위해서 파라오를 사용을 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파라오를 그분의 목적을 위해 강팍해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국가를 강팍해 하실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9절에서 봤듯이 이 강팍해 하시는 것은 그들의 행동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파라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기회가 있었어요. 파라오가 여러 명 있지만 그 강팍해 하신 파라오는 출애굽기에 모세와 그렇게 대결을 했던 그 파라오를 말하는 건데, 그 파라오에게 10번의 재앙 동안 매번 돌이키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그런 기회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 파라오를 얘는 내가 존재 자체가 싫어, 그래서 이렇게 차별을 하셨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공정하게 대하셨고 그가 구원받기를 원하셨다. 세 번째, 로마서 9장의 의미가 무엇이던 간에 그 구절이 하나님이 거짓말쟁이임을 의미할 수는 없고 다른 모든 성경 구절들의 의미와 모순될 수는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만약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로마서 9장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뭐 증오의 신이라는 그런 사실을 증명할 수 없다. 이것이 존 웨슬리가 말한 요점입니다. 물론 이제 칼빈주의자들이 하나님께서 뭐 증오하신다거나 거짓말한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건 아니에요. 아니지만 우리가 논리적으로 그들의 그 생각을 따라가 봤을 때 자연스러운 추론은 하나님이 누군가는 기회조차 주지 않고 처음부터 멸망하기로 작정을 한 그런 증오의 신이다. 이게 결론적으로 나온다는 거죠. 만약 칼빈주의자한테 이제 로마서 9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신실하심, 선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면은 대부분의 칼빈주의자들은 이렇게 답변을 한다라는 거예요. 토기장이 비유를 똑같이 들면서 감히 너 피조물이 토기장이신 하나님에게 반문을 하느냐, 감히 우리가 대들 수 있느냐, 그분의 생각은 넓고 깊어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반응을 한다는 건데, 이것에 대해서 존 웨슬리가 쓴 것이 있습니다. 존 웨슬리가 쓴 거를 제가 여기서 번역을 했고 읽어드릴게요. 이거는 설교문에 나오는 말인데, 예정론에 대한 교리에 담긴 것은 명백한 신성모독이다. 여기서 나는 확실히 하려고 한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에게 고한다. 당신은 하나님을 악마보다 더 나쁘게 표현하고 있다. 더 거짓되고 더 잔인하고 더 부당하게 말이다. 그래놓고 당신은 이것이 성경에 의해 입증됐다고 말한다. 잠시만, 당신이 성경으로 증명하려는 게 하나님이 악마보다 못하다는 사실이라고? 그럴 수 없다. 성경에서 무엇을 증명하든 이런 결론이 날 수는 없다. 그 구절이 진짜 의미가 무엇이든 간에 이 결론이 진짜 의미가 될 수는 없다. 그렇다면 당신은 묻겠지. 그럼 진짜 의미가 뭔데? 만약 내가 모른다고 말하면 당신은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성경 구절 중 수많은 부분은 승리가 죽음을 삼킬 때까지 당신이나 나나 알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것만은 안다. 당신들이 말하는 의미를 주장하기보단 그냥 모른다고 말하는 게 낫다. 그 구절들의 참된 의미가 무엇이든 간에 그것이 진리의 하나님이 거짓말쟁이란 결론이 될 수는 없다. 그냥 어떤 뜻인지 몰라도 놔둬라. 전 세계에 대한 심판이 공의롭지 못할 것이란 결론보단 낫지 않은가. 그 어떤 성경 구절도 하나님이 사랑이 아니시며 그분의 자비가 그가 행하신 모든 일에 드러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뜻할 수는 없다. 그렇기에 그것들의 진짜 의미가 무엇이 되었던 그 어떤 성경 구절도 예정론을 증명할 수는 없다. 이러면서 article을 마치는데요. 이 article에 대한 저의 생각을 좀 말해보자면 해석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를 합니다. 성서학자들도 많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제 로마서 9절에 대해서 이게 개인의 구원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는 많이 못 봤어요. 여기서 인용된 존 파이퍼 목사님이나 그런 이제 완전 칼빈주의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아마 교회 가면은 목사님들이 칼빈주의를 배우신 분들이 그렇게 토기장이 비유를 해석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많은 성서학자들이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걸 봤고, 그런 면에 있어서 이 논증에 되게 군더더기가 없어요. 특히 예레미야서 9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빼도 박도 못할 그런 증거고, 로마서 9장 이거 자체가 우리가 말하는 그런 개개인의 예정, 그런 구원의 예정, 그런 걸 뜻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선택과 그런 것들에 대한 구절이 뭐 여기만 나오는 건 아니고 다른 데서도 나오죠. 예를 들어 선택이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해서, 뭐 믿음은 선물이다 이런 단어를 나왔다고 해서 그것을 현대적인 의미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교리의 틀에 맞춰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는 굉장히 무리가 있다고 봐요. 근데 2000년 전에 그런 텍스트고 그 당시에 이런 단어들이 어떤 맥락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알기란 굉장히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문자적으로 그렇게 창세 전부터 예정을 하셨다고 하네? 그 말은 세상이 시작되기도 전에 미리 미래를 보시고 구원받을 놈, 구원 못 받고 지옥 갈 놈 이렇게 처음부터 다 정해놓으신 거네? 이런 결론을 논리적으로 낼 수는 없다고 봐요. 하지만 이 article에서는 몇 가지 좀 감정적인 부분이 보이는데, 존 웨슬리의 설교를 뚝 떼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경우, 이제 옛날 사람들이 좀 말이 험하듯이 루터도 말이 굉장히 험했죠. 뭐 교황한테 쌍욕을 한다거나 뭐 저주받을 놈들 서로 막 저주를 퍼붓는다거나, 옛날 사람들은 좀 말이 빡세요. 그런 것처럼 존 웨슬리도 말이 굉장히 빡센데, 존 웨슬리가 왜 이렇게 화가 났느냐, 그런 것들을 살펴보는 것도 좀 필요합니다. 이제 역사적 맥락에서 존 웨슬리가 칼빈주의자들의 어떤 행패, 어떤 폐해를 보고 이런 운동을 시작을 했는지, 감리교의 시초가 되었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보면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웨슬리의 그 분노를 그대로 가져와서 적용하기에는 조금 감정적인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그리고 또 예정이라는 개념 자체를 완전히 부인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어떤 예정을 믿느냐면 고백적 성격의 예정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창세 전부터 뭐 어떤 놈 버리고 어떤 놈 믿고 십자가는 그냥 이미 구원받을 놈들 정해진 놈들을 위한 쇼고 뭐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버리면 이게 되게 과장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칼빈주의 5대 강령에 있는 제한적 속죄 교리예요. 제한적 속죄라는 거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그런 효용 범위가 이미 선택된 자들, 이미 선택된 놈들만을 위한 십자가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저는 그거에 동의할 수 없어요. 사실은 제가 칼빈주의 5대 강령에 다 동의를 할 수가 없는데 <laughs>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십자가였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는 그것을 믿을 수 있는 자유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정이라는 말만 들으면 경기를 일으키고 뭐 이건 완전 신성모독이다, 하나님을 뭐 거짓말쟁이로 만드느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는 게, 예정이라는 거는 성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가 이렇게 선택을 하고 내가 열심히 했지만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의 배후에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이끄심, 하나님의 시나리오 쓰심이 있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영광 돌려드리는 데 있어서 유용한 그런 언어라고 생각을 해요. 언어와 개념. 철학적, 신학적으로 저는 예정론에 동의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정교리를 가지고 얻을 수 있는 유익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아티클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이제 무조건 뭐 예정론을 주장한다고 하나님을 너는 뭐 악마보다 못한 존재로 만드는 거야 이렇게 주장하기에는 조금 현실 칼빈주의자들과 괴리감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Lay your burden down upon him. Lay your